1번들은 분노가 올라올 때 곧바로 분노하지 않습니다. 분노를 기피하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분노가 올라오면 갑자기 말이 없어지고 표정이 굳어지면서 입을 꾹 다뭅니다. 하지만 얼마 안 가 곧 분노를 드러내는데요. 완전이라는 함정에 빠져 잘못된 것이 빨리 고쳐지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1번들은 본인은 물론 다른 사람들까지 완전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기본에서 벗어난다고 생각하고 이건 아니다 싶으면 그냥 넘어가지를 못하고 지적을 합니다. 완전하지 않은 것을 보면 개선시켜야 한다는 의무감으로 인해 자신의 의견을 단호하게 표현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역할을 하곤 합니다. 상대방의 문제점을 잘 찾아낼 뿐만 아니라 해결책을 제시해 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스스로 문제 해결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누군가가 고민을 털어놓으면 그냥 들어주고 공감하며 가볍게 넘어가지를 않고 그럴 땐 꼭 이렇게 해보세요 라며 자신의 해결책을 강권합니다. 팀플레이를 할 경우 상대방이 자신의 몫을 스스로 다 할 때까지 그냥 기다리는 걸 어려워합니다. 혹시나 상대방의 실수로 그 일을 완벽하게 해내지 못하게 될까봐 상대방이 다 했는지 진행 상황을 계속 점검하는데요. 그래서 일이 제대로 진행될 수 있도록 이거 했어요? 라고 계속 확인하며 닥달할 수 있습니다.